Uh-oh, mm -hmm. oh, oh. I'll pass them.

아니. 이게 무슨 길이냐고요. 없는 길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아니, 스키 투어도 이런 길을 가면은 이거는 완전히 상급 중에 상급 전데요. 역시 스키 투어는 내가 생각한 대로 힘든 스포츠 종목입니다.

Erinnerung? Wann so. war 2004 Seenade Schmidalem Hier Schmidalem Mokdongil also. war das Schau die Kamera das? Aber das war schwer Anfänger konnte nicht hier kommen, oder? Anfänger ist fertig

올라가는 건 싫어. 힘들어. どうも。

린처하우스 이쪽으로 우리 스탄자일반 배약스타지오는 저쪽으로 갑니다 여기 두 남자는 수달 떨고 있고 지금 2시거든요 오후 2시 아침 9시 반에 출발해서 아직까지 여길 헤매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갑니다 여름에 와도 좋은 풍경일 것 같아요 여기는 여름에 와본 적은 없는데 여기 호수가 있고 식당도 있고 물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안 했겠지만, 지금 음, 이쪽으로 와서... 아, 저쪽에도 또 스키장이 있었네요. 저기... 저기 운영은 안 하는 것 같고, 오늘의 일은? 저기가 마지막이고 모노레일에서 이쪽 아주 가볍게 스키 스키 초보자 코스 같기도 하고 스키 초보자 코스 같네요 여기는 우리는 계속 가겠습니다. 저기 모노레일 올라오는 소리 나네요. 한번 히어커멘은 히어 쉬파른. 휴앙뱅어 오다 봐. The 레 i n d e r Skifahrer. Skifahren ein bisschen. Jetzt nichts mehr. Jetzt nichts mehr. Genau. Warum? Ich brauche Mittag schlafen. Ich brauche. Ich brauche. Ja, Pinzerhaus ist da. Da, Pinzerhaus. Und die fährt dann da runter, kommt nochmal rauf und dann treffen wir uns auf der Piste nochmal. Mhm. Du kannst von hier gehen! Eben ja. Da wir sonst eh eine. Na, schwimmen! 안디, 가시야, 이 논타게. 넌, 컴, 아오피. 아이고. 눈이 총분하지 않아서 눈을 막 날리고 있네요. 근산 한 폭의 그림입니다. 헉, 저 삼각대기 십자가가 보이네요. 여기도 올라갈 수 있구나 암벽등반만 해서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만 여기는 스키 타는 사람들이 있고 지금은 영어 만화는 린츠하우스도 있고 지금 코로나에서 코로나 시즌이래 시즌 코로나 때문에 여기 모노레일 타고 올라오는 사람들은 모노레일 탈때 FFP FFP 그 마스크를 써야 돼요. 3 유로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기서안 들어. 쉬프스티 아바타. 니다 이제 또니 좋게 업니다. 님, 네 카메라 비때. 네, 다 e 네, 다음. 네, 다음. 네, 다음. 네, 다음. 네, 다음. 네, 다음. 네, a 토마스 비약 호텔, 산장 호텔. 여기는 손, 할, 태양, 알 아, 음. 산장. 저기 위에 베란다에 창문 있는 거 보니까 손님용 객실인 것 같고.